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이미지를 이용한 알루미늄 copper 레이저 용접부의 용입 깊이 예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산업에서 사용되는 ND YAG 레이저나 CO2 레이저의 경우 알루미늄과 copper의 빔 흡수율이 낮아 불안정한 keyhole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용접부의 결함이 형성됩니다. 또한 알루미늄 copper의 레이저 용접을 할 경우 intermetallic phase가 형성되며 용접부의 기계적 강도와 전기전도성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Intermetallic phase는 알루미늄 copper 레이저 용접의 penetration depth와 비례하기 때문에 배터리 용접부의 penetration depth는 품질과 관련된 중요한 인자입니다. 이에 알루미늄 1050 소재와 C1100 소재에 대해 레이저 겹치기 용접을 진행했으며 용융풀 이미지, photodiode 신호, 용입 깊이 신호를 수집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용접 조건으로 용접한 후 각 조건에 대해 데이터를 수집해서 총 25개의 클래스에 대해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 데이터 전처리를 해주었습니다. 용입 깊이 신호의 경우 노이즈를 제거하고 우측 식을 이용해서 이동평균 필터링을 한 후 학습시켰습니다. 실험에 사용된 용입 깊이 신호, 용융풀 이미지, photodiode 신호 데이터는 각각 다른 주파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했던 preprocessing을 통해 각 신호를 0.1kHz로 맞춰줍니다. 용입 깊이 신호는 7000Hz로 수집되어 70개의 데이터를 평균 내서 100Hz의 데이터로 나타냈습니다. Photodiode 신호 데이터는 5만 Hz로 수집되어 5개의 데이터로 평균 내서 10,000Hz로 변경해준 후 100Hz 100개로 데이터 크기를 reshape했습니다. 용융풀 이미지는 10,000Hz의 데이터를 100개 데이터로 평균 내서 100Hz의 데이터로 나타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통해 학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트레이닝 샘플 파일의 경우 이미지 파일이 2000장이 넘고 GPU 세팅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웃풋 데이터를 불러와 준 후 이미지 파일과 photodiode 데이터를 불러왔습니다. 이미지 데이터의 경우 imgs라는 빈 행렬을 만들어준 후 append라는 명령어를 통해 데이터를 순서대로 쌓아놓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CNN을 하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한 차원 더 높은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콤마 1로 이루어진 데이터로 resizing 해주었습니다. 출력 데이터는 CNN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데이터 resizing 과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 검증, 테스트 데이터로 나눠서 학습했습니다. 학습 구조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먼저 이미지 데이터를 2D CNN을 하고 과적합을 방지해주는 batch normalization, max pooling, 그리고 한 번 더 CNN, batch normalization, max pooling을 해줍니다. 그 다음 100개의 신호를 가진 photodiode에 대해서도 동일한 순서로 학습을 시킨 후 flatten을 통해서 각각 CNN을 통해 특징이 추출된 값에 대해 평탄화 작업을 해준 후 fully connected layer를 진행해서 용접부의 penetration depth를 확인합니다. 232, 7681은 용융풀 이미지 데이터의 크기로 위쪽에서는 2115, 232, 7681로 나타냈는데 여기서 2115는 232, 7681의 크기를 가지는 데이터의 개수로 아래에서는 제외하고 학습했습니다. 마찬가지로 photodiode 신호 역시 2115, 100, 1이지만 여기서는 1001로 나타냈습니다. 모델 1-1부터 1-7은 모델 구조에서 위쪽 부분을, 모델 2-1부터 2-7까지는 아래쪽 구조를 나타냅니다. 이 부분에서 flatten한 데이터를 합쳐주게 됩니다. 그 아래는 FCN을 통해 아웃풋 데이터를 출력합니다. 모델은 x1과 x2의 데이터가 입력으로 들어갔으며 최종적으로 answer라는 값을 출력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모델은 x, x2, y에 대해서 학습을 epoch 100, batch size 10으로 해서 진행했습니다. 학습이 다 끝난 후 이 모델에서 사용한 가중치와 bias를 저장하기 위해서 파일을 저장할 위치와 마지막에 이름과 .h5를 지정해서 저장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multi-batch n.h5라는 이름으로 가중치와 bias가 저장되게 됩니다. 그런 다음 load training file을 실행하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실험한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데이터에는 앞서 저장한 h5 파일이 있고 실험했던 이미지 파일과 photodiode, 용입 깊이 신호 전처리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은 총 240개이기 때문에 CNN을 하기 위해서는 photodiode와 이미지 파일을 240으로 데이터 크기 resizing을 해줍니다. 모델을 먼저 불러와 준 후 모델에 앞서 학습시켰던 multi-batch m.h5 파일을 로드시켜줍니다. 학습은 앞쪽 인풋에 2327681의 데이터 크기를 가지는 이미지 파일과 뒤쪽 인풋에 100,1의 데이터 크기를 가지는 photodiode 파일을 넣고 예측을 진행했습니다. 본 학습에서 아웃풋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웃풋 데이터를 프린트해서 학습된 데이터와 실제 데이터를 비교해서 외부에서 가져온 데이터가 학습에 얼마나 정확히 적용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학습 후에 모델을 저장하고 나중에 필요할 때 불러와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